안녕하세요. 헤더의 터닝페이지 헤더입니다. 오늘 제가 리뷰할 책은 작년 십이월 조금 먼저 세상을 떠난 아티스트 종현의 책 산하엽, 흘러간 놓아준 것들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샤이니의 종현도 좋아했지만 노래 쓰고 노래 부르는 싱어송라이터 종현을 더 많이 좋아했었기 때문에 기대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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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되던 도서였습니다. 그래서 소중하게 한 페이지 한 페이지 종현 씨가 찍은 사진들도 하나하나 소중하게 읽었던 것 같아요. 작년에도 올해에도 계속 베스트셀러 순위에 들며 사전 예약을 해야 구매할 수 있었던 도서였어요. 그만큼 많은 분들이 사랑해준 책이었거든요. 저는 책을 받은 지는 시간이 좀 됐지만 얼마 전에야 포장을 뜯고 읽어보게 되었습니다. 아시다시피 작품에는 글을 쓴 작가의 생각과 인생관을 함께 알아나가는 것이기 때문에 종현 씨가 한 글자 한 글자 써내려간 그 글을 가벼운 마음으로 읽을 수는 없었던 것 같아요. 자, 그럼 샤이니의 종현이 아닌 작가 김종현의 소설 산하엽 흘러간 놓아준 것들 리뷰 시작해 볼게요. 일단 산하엽 흘러간 놓아준 것들의 챕터는 이렇게 구성되어 있어요. 다가온 이야기, 흘러간 이야기, 놓아준 이야기, 이렇게 크게 세 부분으로요. 두 남녀의 이별로 시작되는 이야기는 냉정과 열정 사이 같은 느낌으로 전개된다고 말할 수 있을 것 같네요. 똑같은 시간 속에서 살아가는 두 남녀의 모습을 묘사하고 있거든요. 이 책이 흥미로운 점은 각 챕터가 종현 씨의 노래와 함께 전개된다는 것이었어요. 본업이 가수이신 분이었으니 이러한 특징이 잘 보였다는 게 재미있었어요. 작가의 말에 종현 씨가 이렇게 설명해 놓으셨더라고요. 음악은 이야기이다. 노래의 시작과 끝에는 어떤 이야기가 있을까? 음악을 관통하는 이야기를 들려준다면 새로운 음악 감상법이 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책 집필을 시작했다고 하더라고요. 책 산하엽에 실린 노래는 이러해요. 첫 번째 No More, 두 번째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는 노래 하루의 끝, 세 번째 늘 그 자리에, 네 번째 버리고 가, 다섯 번째 줄리엣, 여섯 번째 상사병, 일곱 번째 You and I, 여덟 번째 알람시계, 아홉 번째 미안해, 열 번째 내일쯤, 열한 번째 레드캔들, 마지막 열두 번째 산하엽, 총 열두 곡이 수록되어 있어요. 주인공들의 내면과 그들이 겪는 일상의 하루들이 노래와 이어져요. 물론 제가 하루의 끝이라는 노래를 가장 좋아해서 그럴 수도 있겠지만 첫 번째 챕터 중 하루의 끝 파트가 가장 기억에 많이 남았어요.
여주인공이 한 가수의 인터뷰를 들으며 자신 또한 하루를 마무리하는 방법을 새로 배워나가는 파트예요. 여기서 가수는 종현 씨, 작가 자신이에요. 그리고 인터뷰의 내용은 이러합니다. 인터뷰를 하는 가수는 대중들이 보는 무대 위에서의 모습이 아닌 스케줄이 끝난 뒤 경험하는 한 개인의 일상에 대해 답변해요. 새벽 라디오를 끝내고 돌아오는 자신을 반겨주는 사람은 애교 많은 반려견 닥스훈트 루라고 말합니다. 조금 서글픈 것 같다는 인터뷰 진행자의 말에 아직 자신을 반겨주는 것들은 많다고 이야기하며 웃어요. 향초의 향기, 전축의 진공관, 옛 음악들, 침대에 누운 자신의 어깨를 안마해주는 강아지 덕분에 괜찮다고 말하죠. 그리고 반신욕을 하면서 무슨 생각을 하냐는 질문에 그는 외롭다라고 대답해요. 하지만 그는 외로움이란 우리와 항상 함께하는 것이고 강아지와 향초와 전축과 음악들이 자신을 위로해주기 때문에 건강하게 외로워하고 있다고 설명해요. 또 감정을 중화시켜줄 무엇인가는 항상 필요하다고 말하죠. 그리고 이때 감정을 중화시켜줄 노래로 그 가수가 추천해준 노래가 하루의 끝이었고요. 그 가수는 노래를 추천해주며 이렇게 말해요. 외롭고 지치고 힘들 때라. 그래요. 이 곡이 좋겠네요. 오늘 나눈 이야기하고도 통해요. 제 노래 중에 하루의 끝이라고 있는데요. 그걸 들어보세요. 누군가 이 노래로 하루를 마무리해준다면 참 뿌듯할 것 같습니다. 그렇게 여주인공도 조금은 어색하지만 반신욕을 하며 노래의 하루의 끝을 듣고 하루를 마무리해봐요. 그녀의 평범했던 일상이 조금 더 행복해지는 시간이었죠. 그리고 마지막 파트 산하엽에서는 같은 시간 같은 가수의 라디오를 들으며 서로를 남김없이 보내주는 장면은 저에게 많은 것을 느끼게 해준 부분이었어요. 책의 제목 물에 젖으면 투명해지는 꽃 산하엽처럼 또 주인공 두 남녀처럼 저도 지금까지 꽉꽉 채워놨던 제 스스로를 조금 비우고 다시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었거든요. 벌써 이천십칠 년에서 이천십팔 년으로 해가 바뀌고 이천십팔 년 삼월 이십육일 오늘 종현 씨가 우리 곁을 떠나간 지 정확히 구십구 일이 되었어요. 시간이 참 빠르죠? 하지만 저는 여전히 항상 하루의 마지막을 종현 씨의 노래 하루의 끝과 함께하고 있어요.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들도 외롭고 지친 하루를 보내셨다면 집으로 가는 길에 귀에 이어폰을 꼽고 종현 씨가 보내는 위로의 편지, 하루의 끝을 들으시면서 하루를 마무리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종현 씨의 산하엽, 흘러간, 놓아준 것들, 저의 한 줄평은 내 마음속에 묵직한 돌덩이가 깃털만큼 가벼워지는 시간입니다.
사실 저는 제가 가장 힘들 때 가장 많이 위로를 받았던 곡이 종현 씨의 노래였어요. 특히 하루의 끝과 한숨이었어요. 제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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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힘들 때 가장 많이 위로를 받았던 곡이었어요. 사실 저는 노래로 위로를 받는다는 게 무슨 의미인지 어떤 느낌인지 잘 몰랐었는데 그때 처음 알게 됐죠. 그래서 종현 씨는 저에게 되게 특별한 아티스트예요. 책을 읽기 전에도 항상 그랬었지만 앞으로는 더 행복하고 포근한 마음으로 종현 씨의 노래를 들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가끔 눈물도 나겠지만요. 이번 영상 아티스트 종현의 책 산하엽 흘러간 놓아준 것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오늘도 정말 수고했어요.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도 저의 자랑이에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